다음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이번 한 주는 어떻게 지내셨나요? 이제 날씨가 많이 좀 풀렸는데 어디 좀 외출도 하고 했었나요? 우리 그런 좋은 마음을 가지고 또 함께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하며 나아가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할까요? 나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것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신 것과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나는 성령님이 날마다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할까요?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아멘. 오늘도 비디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비디오 큐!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길을 안내하시는 예수님입니다. 여러분들은 집에 갈 때 어떤 길로 걸어가나요? 큰 길로도 걸어갈 수 있지만 작은 길로도 걸어갈 수 있어요. 여행을 갔다 집에 올 때는 편한 길로 걸어갈 수도 있겠죠. 우리가 집에 갈 수 있는 길은 몇 가지가 될까요? 한두 가지가 아니라 아마 수십 가지, 수백 가지가 될 거예요. 더 돌아서 가는 길일 수도 있고 또 지름길일 수도 있지만 우리는 언젠간 집에 도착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나라에 가는 길은 몇 개일까요? 몇 개요? 5개? 10개? 아니, 100개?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에 가는 길은 몇 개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누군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길을 알려준다면 참 좋겠죠? 우리는 어디를 갈 때 내비게이션이 있어서 내비게이션이 길을 알려주는 대로 가면 목적지에 도착하듯이 말이죠. 이렇게 길을 알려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많은 이야기들을 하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3년 동안 무려 같이 다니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자신이 곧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죠. 그러자 제자들 중 도마라는 사람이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봤어요.
예수님, 어디로 가십니까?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어떻게 보면 되게 어려운 말인 것 같아요. 그러나 이 말은요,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고 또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갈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죠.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길을 갈 수 있고 또 이 땅에서는 내가 원하는 길로 가더라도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지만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는 길은, 유일한 길은 바로 예수님을 따라서 가는 거예요. 사람들은 천국에 가기 위해서 수많은 원하는 길로 갔지만 모두 실패하고 예수님만 따라갈 때 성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그러면 어땠을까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 많은 제사들을 드렸어요. 양을 끌고 오기도 하고 소를 가져다가 제사를 드렸어요. 제물을 가져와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지만 영원할 수는 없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우리가 계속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간다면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고 예수님께서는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요, 예수님 대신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다른 종교를 믿기도 하고 다른 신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도 이렇게 예수님을 잘 믿다가 나중에는 다른 신들이 구원해 주실 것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다른 신들을 따랐었는데요. 물론 이러자 하나님께서는 잘못되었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었어요. 예수님께서는 다른 종교 또 다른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인도한다는 사실은 모두 틀렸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던 거예요. 오로지 예수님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 유일한 길이고 유일한 우리의 안내자라고 이야기를 하셨던 거예요. 사람들은 하나님께 잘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똑바로 가는 길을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어느 길로 가야 할까 고민하면서 또 많은 길로 다니면서 예수님, 하나님을 찾았지만 결국은 모두 하나님을 찾을 수 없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통해서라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알게 돼요. 예수님이 우리의 가는 길에 내비게이션이 되셔서 하나님께 올바로 인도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우리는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나요? 여러분들이 집에 갈 때는 많은 길을 걸어가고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오로지 우리의 길 대신 예수님만을 따라갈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께 잘 인도해 주실 거예요. 여러분들 이 사실을 모두 잘 알고 잘 믿을 수 있나요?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고 또 예수님의 길 되심을 우리가 따르고 예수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순종하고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다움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길 되시고 또 우리의 진리 되시고 우리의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가 따라가는 우리 다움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은 이 땅에 많은 갈래길로 가다가 결국은 하나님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따를 때 우리는 고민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를 때 우리는 여러 생각하지 않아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예수님이라는 길을 열어주셨사오니 우리가 그 길을 따라가는 우리 다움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를 살아갑니다. 이번 한 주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021년 3월 21일 광고하겠습니다. 오늘 공과는 아들 13과 예수님과 함께 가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부모님들께서는 자녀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시고 난 후에 공과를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이번 공과는 이번 과로 끝나게 됩니다. 그런데 다음 주에 종려주일과 또 부활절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별도의 공과를 진행하게 되고 또 공과는 선생님들을 통해서 별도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진행되는 공과는 아마 택배로 발송이 될 것 같은데요. 그 시간 좀 기다리셨다가 아이들과 함께 택배 받으시고 또 간식도 함께 누리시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하기를 소망합니다.